폭풍우가 몰아치던 밤, 장연숙은 홀로 자신의 저택 거실에 앉아 있었다. 손에 쥔 위스키잔은 덜덜 떨리고 있었고 눈앞의 불빛은 꺼질 듯 흔들렸다. 오래도록 감춰왔던 기억이 마침내 되살아나려 하고 있었다. 내 아들, 내 아들이 죽은 게 사고가 아니었다고. 그녀의 목소리는 갈라졌고 눈동자는 불안과 분노로 번쩍였다. 모태주가 조심스레 다가와 말했다. 회장님, 이제 아셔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그날의 사고 단순한 교통사고가 아니었습니다. 뒤에는 민강유통이 있었습니다. 연숙의 손에서 잔이 바닥에 떨어지며 산산조각 났다. 그녀는 절규했다. 민강유통 민두식, 내가 내 아들을 죽였다는 거야. 태주가 고개를 끄덕였다. 당시 민강유통 후계 싸움이 한창이었죠. 경채와 수정, 그리고 지섭까지 서로를 밀어내기 위해 혈투를 벌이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연숙 회장님의 아들은 그 안에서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연숙의 눈빛이 번개처럼 번쩍였다. 걸림돌이라니, 내 아들이 그들에게 무엇을 방해했다는 거지. 태주는 굳은 목소리로 설명했다. 연숙 회장님의 아들은 민두식이 비밀리에 숨겨온 진짜 후계자의 존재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걸 세상에 폭로하려 했죠. 만약 그 비밀이 드러났다면 민강유통 전체가 흔들렸을 겁니다. 그래서 제거당한 겁니다. 그 순간 연숙의 온몸이 얼어붙었다. 피가 거꾸로 솟는 듯한 분노가 치밀었다. 그럼 내 아들은 진실을 지키려다 죽은 거야. 단순한 희생이 아니라 계획적인 살인으로. 태주의 목소리는 더 낮아졌다. 네. 교통사고라 위장했지만 사실은 조작된 사고였습니다. 브레이크가 미리 잘려 있었고 현장에 있던 증인도 이미 입을 다물었습니다. 연숙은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눈물과 분노가 뒤섞여 목소리가 떨렸다. 민두식, 내가 나를 속였구나. 애도를 가장하며 그 어떤 죄책감도 없이 내 아들을 내 권력 싸움의 제물로 삼았구나. 그 순간 거실의 문이 열리며 서리와 태경이 들어섰다. 두 사람의 얼굴에는 이미 무거운 결의가 깃들어 있었다. 서리가 조심스레 말을 꺼냈다. 장 회장님, 이제 진실을 아셔야 합니다. 우리도 그날의 기록을 찾았습니다. 민강유통 내부에서 흘러나온 문서. 당신 아들의 죽음은 민두식의 지시로 이뤄진 계획적 제거였습니다. 연숙의 눈빛이 흔들렸다. 문서? 태경이 가방에서 낡은 서류철을 꺼내 테이블 위에 던졌다. 종이 위에는 민강유통 이사회 비밀 회의록이 적혀 있었다. 차기 후계 구도를 위해 장애물이 될 인물을 제거할 것. 민두식. 연숙의 손이 떨리며 서류를 움켜쥐었다. 눈물이 폭포처럼 흘러내렸다. 내 아들을 단 네 줄짜리 회의록으로 결정해버린 거야. 인간의 목숨을, 나의 전부를 내 제국의 장난감처럼 버린 거야.
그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비명을 질렀다. 민두식, 내가 감히 내 아이를 죽였다면 난 절대로 용서하지 않는다. 이 복수는 내 남은 생을 걸고 반드시 이뤄낼 것이다. 서리가 그녀의 손을 잡았다. 회장님, 우리도 같은 목표입니다. 그들은 제 딸을 희생양으로 삼았고 태경의 부모를 앗아갔습니다. 이 싸움은 이제 개인의 원한이 아닙니다. 모두의 복수를 위한 전쟁입니다. 태경의 목소리가 낮고 단단하게 울렸다. 민두식은 죽음을 가장하며 우리를 시험했다고 했지만 이번만큼은 우리가 그를 심판할 차례다. 당신 아들의 억울함도 반드시 풀어드리겠습니다. 연숙의 눈빛이 다시 살아났다. 그것은 절망의 눈물이 아니라 피를 토하는 복수의 불꽃이었다. 좋아. 이제 우린 같은 편이다. 내 아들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민강 유통을 반드시 무너뜨리자. 그 순간 창밖에서 천둥이 대지를 찢었다. 그리고 어둠 속에서 들려오는 서늘한 목소리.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있나? 모두가 숨을 죽였다. 문 너머에서 민두식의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그의 입술에는 서늘한 미소가 번지고 있었다. 장연숙, 내 아들의 죽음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다. 내 말대로 계획된 제거였다. 하지만 그건 내 선택이 아니라 내 제국을 지키기 위한 필연이었다. 연숙의 눈동자가 불타올랐다. 필연이라고? 그게 내 변명이냐? 내 아들의 목숨을 권력 다툼에 팔아넘기고도 떳떳하다고 말할 셈이냐? 민두식의 목소리는 냉혹했다. 인간의 목숨은 제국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다. 넌 내 아들을 잃었지만 나는 제국을 지켰다. 그것이 내 승리다. 연숙은 치를 떨며 외쳤다. 승리라 부르지 마라. 그건 살인이고 배신이고 죄악일 뿐이다. 민두식, 이제 내가 심판받을 차례다. 민두식의 그림자가 드리운 순간 거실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다. 장연숙은 눈동자가 붉게 물든 채 치를 떨며 앞으로 나섰다. 민두식, 넌 지금 내 아들의 죽음을 자랑처럼 말하는 거냐? 민두식은 비웃음을 터뜨렸다. 자랑이라니? 난 사실을 말하는 것뿐이다. 내 아들은 내 제국을 흔들 수 있는 진실을 알고 있었고 그래서 제거됐다. 필요 없는 장기말은 치워지는 게 당연하지 않나? 연숙의 손이 부르르 떨리며 주먹이 하얗게 질렸다. 넌, 넌 인간이 아니야. 제국을 위해서라면 내 아들까지 죽일 수 있다고. 내 피붙이조차 시험이라는 이름으로 내던지는 내가 감히 인간이라 할 수 있나? 모태주가 앞으로 달려나왔다. 그 거대한 체구에서 터져나온 목소리가 방안을 울렸다. 회장님 말씀을 똑똑히 들어라, 민두식. 난 장연숙 회장님의 손에 자라며 사람다운 삶을 배웠다. 하지만 넌 권력에 미쳐 가족과 타인의 목숨조차 거래한 괴물일 뿐이다. 민두식의 눈빛이 차갑게 번쩍였다. 괴물이라고 불러도 좋아.
괴물이 되지 않고서는 이 자리에 오를 수 없었으니까. 난 왕좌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어떤 피도 흘릴 수 있다. 서리가 분노로 목소리를 높였다. 당신 때문에 제 딸이 희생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숙 회장님의 아들까지 당신의 제국은 수많은 눈물과 피 위에 세워졌군요. 이젠 그 죗값을 치러야 할 때입니다. 태경도 앞으로 나서며 눈빛을 번쩍였다. 내 부모를 앗아간 것도 당신이지. 연숙 회장님의 아들을 죽인 것도 당신이야. 모두가 진실을 알게 됐다면 이제 당신 제국은 끝이다. 민두식은 냉소를 터뜨리며 고개를 저었다. 끝이라고? 웃기지 마라. 넌 아직 내가 쥔 힘을 모른다. 언론도 여론도 정치권도 모두 내 손아귀에 있다. 연숙의 아들이 죽었다는 진실이 드러난다 해도 난 언제든 뒤집을 수 있다. 연숙이 절규했다. 아니, 이번엔 다르다. 난 미국 사교계의 모든 인맥을 동원해서라도 이 진실을 세상에 밝히겠다. 내가 아무리 언론을 조작해도 이젠 막을 수 없어. 민두식의 눈빛이 순간 흔들렸지만 이내 다시 싸늘해졌다. 좋아, 한번 해보자. 하지만 기억해라. 내가 내 제국에 칼을 겨누는 순간 내 목숨도 안전하지 않다. 그 순간 계단 위에서 발소리가 울렸다. 경채, 수정, 지섭, 세리가 하나둘 내려오며 이 광경을 목격했다. 경채의 얼굴은 충격으로 하얗게 질렸다. 아버지, 정말이에요? 연숙 회장님의 아들을 아버지가 죽이라고 한 겁니까? 민두식의 얼굴은 굳어졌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그는 낮게 내뱉었다. 그래. 맞다. 내 지시였다. 그 한마디에 자식들의 얼굴이 산산조각났다. 수정은 비명을 지르듯 외쳤다. 아버지, 그럼 우리 후계 싸움도 결국 그 아이의 피 위에서 벌어진 거예요. 지섭은 술에 취한 눈빛으로 주저앉으며 중얼거렸다. 아버지, 그럼 우리도 공범이란 말입니까? 세리는 고개를 떨군 채 속삭였다. 내가 괜히 공허했던 게 아니었구나. 우리 집안은 처음부터 피를 먹고 자란 거였어. 연숙이 비웃음을 터뜨렸다. 들었니? 내 아버지가 내 오빠 같은 내 아들을 어떻게 죽였는지. 너희의 제국은 피비린내 나는 무덤 위에 세워진 거야. 경채가 눈물로 얼굴을 적시며 절규했다. 아버지, 전 평생 당신을 존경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알았어요. 당신은 우리 아버지가 아니라 제국의 괴물일 뿐이에요. 민두식의 얼굴이 붉게 물들며 분노로 일그러졌다. 감히, 내가 감히 날 괴물이라 불러. 내가 아니었으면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었어. 내가 만든 제국 덕에 너희가 지금 존재하는 거다. 연숙은 눈물을 닦으며 이를 악물었다. 맞아. 당신은 제국을 만들었지. 하지만 동시에 수많은 생명을 앗아간 괴물이기도 해.
그리고 이제 내 아들의 이름으로 내가 당신을 끝장낼 거다. 천둥이 다시 대지를 찢으며 방 안의 공기를 갈랐다. 이제 싸움은 단순한 원한이 아니라 모든 진실을 건 전쟁으로 치닫고 있었다. 폭로의 순간 이후 민강유통 저택은 한순간에 전쟁터가 되었다. 경채, 수정, 지섭, 세리 모두의 얼굴은 혼란과 분노, 배신감으로 일그러져 있었다. 경채가 가장 먼저 입을 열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안에는 독기가 서려 있었다. 아버지 당신이 제국을 위해 무슨 짓이든 할 수 있다는 건 알았지만 내겐 단 한 번도 이런 짓까지 했다고는 말하지 않았잖아요. 연숙 회장님의 아들을 죽여서 후계 싸움의 발판으로 삼았다니 전 이제 당신을 믿을 수 없어요. 수정은 경채를 비웃듯 피식 웃었다. 그래? 넌 몰랐을지도 모르지. 하지만 난 짐작했어. 아버지가 우리를 시험한다고 했을 때부터 누군가 희생됐다는 걸 알고 있었어. 다만 그게 연숙 회장님의 아들이었다는 게 충격일 뿐이지. 지섭은 술에 취한 눈빛으로 몸을 떨었다. 우린 전부 다 공범이야. 아버지가 만든 제국, 그 피 위에 세워진 제국에서 우리가 살았으니까. 우리가 먹고 우리가 누린 모든 게 그 아이의 목숨 위에 세워진 거야. 세리는 차갑게 속삭였다. 역시 우리 집안은 지옥이었어. 내가 아무리 웃고 떠들어도 마음이 공허했던 이유가 있었네. 피로 물든 집안에서 자라났으니 내가 어떻게 행복할 수 있었겠어. 연숙은 아이들을 하나하나 바라보며 차갑게 선언했다. 그래, 이제 알겠지? 너희 아버지가 어떤 괴물인지. 하지만 기억해라. 너희도 이 피의 제국을 지키기 위해 침묵했고 모른 척했어. 너희 역시 공범이다. 그 말에 경채가 울부짖었다. 아니에요. 전 몰랐어요. 전 정말 몰랐다고요. 민두식이 폭발하듯 일어나 소리쳤다. 그만. 내가 몰랐다고? 거짓말 마라. 넌 언제나 권력만을 갈망했지. 내 제국의 왕좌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받아들였어. 이제 와서 손을 씻으려 하지 마라. 경채의 눈빛이 번개처럼 흔들렸다. 그러나 곧 이내 눈물이 분노로 바뀌었다. 좋아요, 아버지. 그럼 전 오늘부터 제 방식대로 싸우겠습니다. 당신이 괴물이라면 전 괴물의 딸이 아니라 당신을 무너뜨릴 딸이 될 겁니다. 수정도 잔인한 미소를 띠었다. 좋아, 언니. 드디어 언니도 나랑 같은 길에 섰네. 우린 이제 아버지를 적으로 둔 자매야. 하지만 언니, 내가 먼저 그 왕좌를 차지할 거야. 지섭은 절규했다. 제발 그만해. 아버지가 우리를 이렇게 만든 거잖아. 우린 원래부터 망가질 운명이었던 거야. 세리는 냉소적으로 웃었다. 운명이 아니라 선택이지. 우린 늘 아버지의 선택에 굴복했어. 하지만 이제부터는 내가 선택하겠어. 아버지를 따르는 게 아니라 아버지를 배신하는 길을. 서리가 앞으로 나서며 냉정하게 말했다. 드디어 알겠군요, 민두식.
당신의 제국은 이미 내부에서 무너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자식들이 당신을 배신하고 당신을 심판하려 하고 있어요. 태경의 목소리는 불길처럼 타올랐다. 그리고 난 그들과 함께 당신을 끝장낼 겁니다. 내 부모의 죽음, 연숙 회장님의 아들의 억울함, 이제 그 모든 죄를 당신이 갚을 차례다. 민두식의 얼굴은 굳어졌다. 그러나 그는 곧 다시 비웃음을 터뜨렸다. 그래, 좋아. 날 무너뜨려 보라고. 하지만 너희가 힘을 합친다 해도 난 여전히 이 제국의 주인이다. 내 손에 쥔 권력은 아직 무너지지 않았다. 네 놈들이 칼을 겨눈 순간 피는 너희 쪽에서 흐를 것이다. 연숙이 이를 악물며 외쳤다. 아니, 두식. 이번엔 내 피가 흐를 차례다. 내 아들의 죽음, 그 죗값을 내게서 받아내겠다. 천둥이 대지를 가르며 방 안의 공기를 뒤흔들었다. 모두의 눈빛은 서로를 향해 날카롭게 부딪혔다. 민강유통을 둘러싼 싸움은 이제 단순한 후계 경쟁이 아니라 피와 복수, 진실을 건 전쟁으로 변해가고 있었다. 밤은 깊어갔지만 민강유통 저택은 결코 잠들지 않았다. 폭풍우는 유리창을 두드리며 비명을 지르는 듯했고 집안의 공기는 분노와 불신으로 끓어올랐다. 연숙은 홀로 창가에 서 있었다. 빗줄기가 얼굴을 스쳤지만 눈물인지 빗물인지 분간할 수 없었다. 내 아들의 죽음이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된 이상 난 이제 물러서지 않는다. 민두식, 내 제국을 내 손으로 무너뜨려 주마. 모태주가 뒤에서 조용히 다가왔다. 회장님, 이미 계획은 세워져 있습니다. 미국 쪽 인맥도 움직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민두식이 장악한 언론을 흔들려면 외부에서 먼저 공격해야 합니다. 연숙은 고개를 끄덕이며 눈을 치켜떴다. 좋아. 내 아들의 억울함을 이 나라의 모든 사람 앞에 밝히자. 민두식이 만든 성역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아. 그때 거실로 들어온 경채의 얼굴은 싸늘했다. 회장님, 전 이제 아버지를 믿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회장님 편에 선 것도 아닙니다. 민강유통은 결국 제 손에 들어올 겁니다. 수정이 그녀를 비웃듯 쏘아붙였다. 아직도 왕좌 타령이야? 내 야망 때문에 아버지와 똑같아지고 있다는 걸 몰라. 너도 결국 사람을 제물 삼을 거잖아. 경채의 눈빛이 번개처럼 흔들렸다. 난 아버지와 달라. 난 무너뜨리기 위해 싸우는 게 아니라 쟁취하기 위해 싸우는 거야. 세리가 낮게 끼어들었다. 둘 다 똑같아 보여. 난 이제 민씨라는 이름조차 부끄럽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언니들 싸움에 휘둘리지 않고 내 선택을 하겠어. 지섭은 술에 취한 눈빛으로 고개를 저었다. 다 필요 없어. 우린 이미 망가졌어. 아버지가 우리를 피 위에 세웠을 때부터 끝이었어. 그들의 말다툼은 곧 격렬한 언쟁으로 번졌다. 그리고 그 순간 두식이 서재에서 모습을 드러냈다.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강철처럼 울렸다. 너희 모두의 목소리를 들었다. 하지만 그건 다 잡음일 뿐이다. 내 제국은 흔들리지 않는다. 연숙의 아들 사건이 드러나도 난 그조차 내 승리의 증거로 만들 수 있다. 연숙이 비웃음을 터뜨렸다. 내 승리의 증거라고? 살인을 증거 삼겠다는 게 말이 되냐? 두식은 서늘하게 웃었다. 승자는 어떤 죄도 합리화할 수 있다. 그것이 권력의 본질이다. 서리가 앞으로 나섰다. 아니요, 이번엔 다릅니다. 전 이미 증거를 모았습니다. 당신이 연숙 회장님의 아들을 제거하라고 지시한 문서, 그리고 브레이크를 조작한 기사까지. 이번엔 당신도 빠져나갈 수 없어요. 민두식의 눈빛이 날카롭게 번뜩였다. 내가 감히. 태경이 한 발 앞으로 나서며 불길 같은 목소리로 선언했다. 내 부모의 죽음도 연숙 회장님의 아들의 죽음도 모두 당신 손에서 비롯됐다. 이제 이 싸움은 단순한 복수가 아니라 정의의 이름으로 치러질 전쟁이다. 두식의 분노가 폭발하듯 터졌다. 정의? 네 놈들이 감히 정의를 입에 담아? 내가 아니었으면 넌 이 땅에 돌아와 설 자리가 없었을 거다. 배신자 태경, 복수귀 서리, 그리고 무능한 내 자식들 다 필요 없다. 경채가 떨리는 목소리로 맞섰다. 아니요, 아버지. 전 이제 당신을 왕으로 모시지 않습니다. 당신의 제국은 끝났습니다. 제가 직접 무너뜨리겠습니다. 수정이 이를 악물고 소리쳤다. 나도 마찬가지야. 언니보다 먼저 내가 아버지를 끝장낼 거야. 세리는 낮게 웃으며 한마디를 던졌다. 결국 우리 모두의 적은 같은 사람이네. 아버지, 당신이야. 연숙은 눈을 치켜뜨며 마지막으로 선언했다. 민두식, 내가 내 아들을 죽였다고 고백한 순간 넌 이미 무너진 거다. 이제 이 싸움은 나의 것이자 모든 피해자들의 것이다. 넌 반드시 심판받게 될 거다. 천둥이 대지를 찢으며 울렸다. 그리고 방 안의 공기는 폭풍 전야처럼 숨죽였다. 이제 다가올 것은 단 하나, 파멸이었다. 새벽이 밝아오기 전 민강유통 저택은 불길처럼 들끓고 있었다. 각자의 가슴에는 증오와 두려움, 그리고 끝내는 심판의 시간이 다가왔음을 알리는 불안이 소용돌이쳤다. 좋다. 이 제국의 마지막 심판을 직접 보자. 연숙, 서리, 태경 그리고 나의 자식들아. 누가 진짜 왕좌에 오를 자격이 있는지 오늘 이 자리에서 증명하라. 경채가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다. 아버지, 더 이상 왕좌는 필요 없습니다. 당신이 만든 제국은 이미 무너졌어요.
당신의 죄가 드러난 순간 민강유통은 끝났습니다. 수정이 광기 어린 눈빛으로 언니를 노려보았다. 아니, 끝나지 않았어. 이 제국은 여전히 살아있어. 아버지가 아니라면 내가 이 제국을 차지하겠어. 피로 세워진 왕좌라도 내 것이 될 거야. 지섭은 술에 취한 몸으로 테이블을 치며 울부짖었다. 둘 다 멈춰. 우린 이미 공범이야. 아버지가 연숙 회장님의 아들을 죽였을 때 우리 모두의 손도 더러워졌어. 우리에게 왕좌를 차지할 자격 따윈 없어. 세리가 차갑게 웃으며 속삭였다. 그럼 우리 모두 무너져야겠네. 하지만 난 달라. 난 이제 아버지를 심판하는 쪽에 설 거야. 그게 진짜 가족을 지키는 길이니까. 연숙이 앞으로 나섰다. 그녀의 손에는 민두식이 연루된 증거 서류가 단단히 쥐어져 있었다. 민두식, 내가 아무리 발버둥쳐도 이 증거는 사라지지 않아. 내가 내 아들을 죽였다는 사실 전 세계에 공개하겠다. 민두식은 서늘하게 웃었다. 증거. 증거 따위는 내 힘으로 언제든 뒤집을 수 있다. 하지만 그의 시선이 연숙을 꿰뚫었다. 널 무너뜨리는 건 더 쉽다. 넌 감정에 휘둘려 복수를 외치지만 난 계산으로 움직인다. 넌 내 상대가 못돼. 그 순간 서리가 앞으로 나서며 차갑게 쏘아붙였다. 아니요, 당신의 상대는 저입니다. 제 딸의 억울함, 태경의 부모, 그리고 연숙 회장님의 아들 모두를 위해 이번엔 반드시 당신을 끝장내겠습니다. 태경의 목소리가 울부짖듯 터졌다. 맞다. 내가 만든 피해 제국, 이제 내가 무너뜨린다. 민두식, 내 심판의 날이 오늘이다. 민두식은 순간 미소를 거두고 얼굴에 분노의 불길을 드러냈다. 좋다, 그렇다면 끝을 보자. 회의실 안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다. 경채와 수정은 서로의 목을 겨누며 언성을 높였고 지섭은 절규하며 그들을 말리려 했다. 세리는 눈물 어린 얼굴로 아버지와 언니들을 동시에 향해 외쳤다. 이 싸움은 다 틀렸어. 아버지, 언니들, 우린 이미 끝났다고. 연숙은 증거를 높이 들며 절규했다. 내 아들의 억울함이 이 순간 풀린다. 민두식, 넌 이 나라 역사상 가장 추악한 이름으로 남을 것이다. 민두식의 손이 테이블 위를 내리쳤다. 아무도 날 무너뜨릴 수 없다. 그러나 그때 문이 벌컥 열리며 검은 양복 차림의 수사관들이 쏟아져 들어왔다. 민두식 회장, 당신을 살인 및 교통사고 조작 혐의로 체포합니다. 모두가 숨을 삼켰다. 민두식의 얼굴은 처음으로 흔들렸다. 감히 누가 날 체포한단 말이냐? 수사관의 뒤에서 천천히 걸어나온 이는 다름 아닌 김선재였다. 그의 눈빛은 차갑게 빛났다.
이제 끝입니다, 회장님. 전 처음부터 당신의 편이 아니었습니다. 당신이 감춘 진실을 폭로하기 위해 태경과 손잡은 겁니다. 경채의 얼굴이 산산조각 났다. 선재, 내가 날 배신했다고. 선재의 목소리는 냉혹했다. 배신이 아니야. 진실을 택한 것뿐이지. 민강유통의 왕좌는 당신 것이 아니야. 민두식의 시대도 이제 끝이다. 민두식이 비틀거리며 절규했다. 이 자식아, 내가 감히 날 속였어. 연숙의 눈물이 폭포처럼 쏟아졌다. 내 아들아, 이제야 너의 억울함이 풀린다. 널 죽게 만든 괴물이 무너지고 있다. 설이와 태경이 동시에 외쳤다. 민두식, 내 심판의 날이다. 수갑이 채워지는 순간 민두식의 눈빛이 마지막으로 불길처럼 타올랐다. 너희가 날 무너뜨렸다고 생각하겠지. 하지만 기억해라. 너희 모두 내 피 위에서 자라난 괴물들이라는 걸. 이 제국의 저주는 결코 끝나지 않는다. 그의 외침은 천둥 소리와 함께 공허하게 메아리쳤다. 연숙은 무릎 꿇고 흐느꼈다. 내 아들아, 이제 내가 편히 눈을 감을 수 있겠구나.